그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어제 이어서 마태복음 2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동방박사들이죠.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서커스 공연을 TV에서 혹은 현장에 가서 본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서커스 공연을 보면 공중 그네타기 묘기가 공연되는 걸 보았을 것입니다. 까마득한 높이에서 몸을 내던진 후에 공중에서 빙글빙글 돌다 떨어지면 또 반대편에서 오는 그네를 타고 오는 동료의 손을 붙잡고 건너편으로 옮겨가는 그런 묘기입니다. 공중그네 탈 때는 두 사람 역할이 모두 중요하지만 공중으로 날아오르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 그래요. 다시 말하면 공중으로 날아올라서 빙글빙글 돌고 떨어지는 사람이죠. 공중으로 날아오르는 사람이 명심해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답니다. 하나는 가장 높은 지점에 치솟았을 때 손을 과감히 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손을 놓아야 된다. 또 하나는 이제 반대편에서 오는 동료의 손을 잡을 때는 내가 그 동료의 손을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동료가 내 손을 잡도록 나는 쭉 뻗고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 저 동료가 내 손을 잡아줄 것이다. 내가 붙잡으려고 하면 내 손에 힘이 잔뜩 들어가게 되고 결국 실패할 가능성이 더 크다, 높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모든 것을 맡긴다. 신앙의 의미와 다르지가 않습니다. 별을 본 동방의 박사들은 길을 나설 때 그냥 나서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소중한 것을 가지고 떠났습니다. 왜요? 내가 이 소중한 것, 주인공을 만났을 때, 이 별의 주인공을 만났을 때 그분께 드리겠다. 경배하기 위해서죠. 마침내 아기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던 것입니다.
황금 유향 몰약이 무엇을 뜻하는가? 관심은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나름대로 풀이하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초대 교부들, 그러니까 1세기에서 약 3세기까지의 이 초대 교부들은 황금은 예수님이 왕이심을, 또 유향은 신성을, 예수님의 신성을, 몰약, 예수님의 죽음을 상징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께 드려야 할 것, 믿음, 소망, 사랑이다. 그래서 황금은 믿음, 유향은 사랑, 또 몰약은 소망, 이렇게 적용하고 해석했습니다. 최근에 칼 라너라는 학자는 우리의 사랑과 그리움 그리고 고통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사랑, 그리움, 주님을 향한 그리움, 그리고 이 땅의 현실에서 부딪히는 고통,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이런 해석들 은혜가 되는 해석이고 적용입니다. 그러나 이것과 다른 해석 적용이 있습니다. 황금이나 유향, 몰약은 동방 박사들이 점을 칠 때 사용하던 물품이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들이 점을 치든지 어쨌든 황금, 유향, 몰약은 그들의 삶을 지탱하는 근거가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자기의 삶의 근거를, 다시 말하면 그들의 삶을 예수님께 바쳤다는 거예요. 과거에 내가 의지했던 이 삶의 방식들을 이제는 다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내가 주님만을 신뢰하고 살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바쳤다. 이렇게 최근에 또 해석하는, 또 적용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황금 유향 몰약을 드렸다. 이전의 삶의 방식을 내드렸듯이 그것이 믿음이든 소망이든 사랑이든 관계없습니다. 우리 역시 주님께 드려야 할 가장 귀한 예물이 있지 않겠어요? 그 가장 귀한 예물이 무엇이면 좋겠습니까? 여러분들은 그 예수님께 무엇을 드리고 싶습니까? 아까 그 그네 타기에서 반대편에 그네 타고 오는 사람을 믿고 내가 손을 뻗듯이 내 모든 것을 맡기듯이 이제 우리의 남은 생애를 주님께 맡기는 의미에서 이전까지 나를 의지하고 또 내 힘을 또 붙들고 살았던 이것을 내려놓고 우리가 주님께 내 삶을 드립니다.
주님께 내 앞날을 드립니다. 이런 헌신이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황금 유향 몰약, 우리도 이 동방의 박사들처럼 예수님께 매일 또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는 헌신의 삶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인생이란 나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임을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 내가 있을 때 내 인생이 가치가 있고 의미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믿음의 길을 걸으면서도 잘못된 방식에 얽매여 있을 때가 많습니다. 주 하나님, 우리를 돌아서게 하옵소서. 잘못된 삶에서 돌아섬으로 주님을 진정으로 만나게 하옵소서. 동방박사들처럼 이전에 믿고 따르던 가치 판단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믿음, 소망, 사랑으로 주님을 섬기며 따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 자녀들 또 한 학기를 마무리하는 이 시기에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장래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미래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음을 알게 하시며 과감히 하나님께 손을 뻗고 내 힘을 빼는 훈련을 우리 자녀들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들, 우리 자녀들을 늘 축복하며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믿음의 부모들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선한 길로, 빛의 길로 인도하시고 이 나라의 온갖 우상과 온갖 불의와 온갖 탐욕을 주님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